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엔씨소프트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뭐 기업 분할 확정됐다. 어, 저기 business to business, 그쵸? 이게 business to business라는 게 이제 엔씨소프트한테 이제 외주 받아가지고 매출을 끌어올리겠다 이제 그런 식인 거고, 아마 이제 상장이 되진 않고 할 수 있으면 상장하려고 할 텐데, 아, 그 비상장 법인 하겠네. 예. 그죠? 뭐 품질 보증 뭐 이렇게 해갖고, 어, 개발 공고 뭐 이렇게 해갖고, 그러니까 이제 잘라내기 쉬워지지. 이렇게 되면 얘가 만약에 이제 매출이 안 나오게 되면은 엔씨소프트 자체, 그러니까 엔씨소프트 산하에 이렇게 좀 있었으면 엔씨소프트의 실적이 나빠지는 걸 넘어서서 자본 잠식 이런 거 좀 세게 일어나야 뭔가 좀 인원 축소 이런 거를 좀 할 수가 있어요. 합법적으로. 노동법 되게 셉니다. 근데 어, 기업 자체를 나눠버리게 되면 그냥 이 기업만 나빠지고 자본 잠식이 일어나면 그냥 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임원들을 좀 쉽게 버리려고, 아, 버린다는 표현 쓸게요. 버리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업 가치, 주주 가치 이거는 그냥, 그냥 그거예요. 그냥 사탕 발림 소리고, 음, 그냥 이제 그거예요. 김일성이 세계 평화를 위해 노력해야 된다 이 소리 하는 거랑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자, 어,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십팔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이십일만 칠천 원. 일단은 뭐, 시-, 저기, 십팔만 오천 원 선 회복이 된 거는 앞으로 있을 어떤 그런 이제 실적 감소에 따른 기업의 어떤 그런 이제, 음, 제반 비용들을 어떻게 좀 유지관리 비용을 어떻게 좀 줄일 거냐에 대한 대답을 확실하게 지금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좀, 어, 판단이 돼가지고 이렇게 흐름을 받고 있는 것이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